안녕하세요, 왕파입니다. 자, 이 시간에는 1986년 호랑이띠 36살이시네 7월달의 운을 한번 우리가 살펴봅시다. 우리 회사 다니는 사람은 승진수가 있네? 기회가 있네? 그리고 36살 먹은 이 사람은 혹시 미혼이신 사람, 야, 요새는 참 결혼이 좀 늦어져 갖고 나이 들어도 미혼인 사람이 꽤 있어. 미혼인 사람은 이 생각을 해. 나는 가판대에 올려진 생선이다. 왜 우리 시장 가면 그 생선 가게 보면 그 가판대에 생선이 쫙 눌려있지. 눈깔 빵긋빵긋 뜨고 나 잡아가시거든. 그래야지 승진수가 있을 적에 승진을 할 수 있는 것이고, 혹시 미혼이라면 날 누가 잡아가는 남자가 있나? 여자가 있나? 어찌됐든 그렇다는 얘기거든. 이게 아주 강하게 들어오네. 이 오자는 제왕의 수거든. 그래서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하늘에 이 구자는 뭐냐? 최고의 영예를 차지하는 글자거든. 그래서 생선이다. 무슨 생선? 가판대에 올려진 생선. 눈 빠끔빠끔 뜨고 내가 이뻐 하는, 아셨죠? 아주 적극적으로 정열적으로 하세요. 누가 혹시나 나한테 대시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남녀 불문하고 서로 이성이라면은 데이트 마음 활짝 열고 한번 해줘봐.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으네. 이 7월 달에. 하셨어요? 우리 카드의 신한테 한번 물어봅시다. 자, 우리 한번 잘 섞어 갖고 어떠한 얘기가 나올 것인가 한번, 자, 우리 또 한번 봅시다. 짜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아이고, 여기 반짝반짝 했는 사람. 아하, 야, 자, 이거는 네모 사방 울타리 속에 팔자도 있고, 또 무슨 자가 있지? 자, 두 개가 있는 거야. 두 개가 팔자가. 즉 나는 지금 이 갇힌데 나를 옥죄는 이 환경에서 벗어나고 파. 바로 이 얘기야. 우리 가수 그 얘기 있지? 벗어나고 파 하는 노래. 지금 굉장히 뭐라 그러나, 뭐 이게 막 쪼이는 것 같은 거, 내가 해방되고 싶은 거, 어? 승진이 안 돼서 승진하고 싶은 마음, 또 혹시 미혼인 사람은 내가 내 미혼을 벗어나고 싶은 생각. 아주 기가 막힌 자예요, 이게. 자자자자. 아이고. 자, 이건 말안장 아니라는 얘기야. 앞에는 개혁할 때 혁자고 뒤에는 편안할 안자가 합쳐서 말안장이 된 거야. 왜? 말안장은 굉장히 말 위에 올려놓고 타면 편안하지. 즉 무엇을 미혼자는 혼인하고 승진한 사람은 승진을 해서 아주 편안하게 간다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또 어떠한 말을, 아이고, 야, 이달에 뭐 승진도 될 것 같고 미혼자는 결혼할 사람 만날 것 같으네. 근데 한 가지, 혹시 기혼자라면은 기혼자 일적에 애가 없는 사람, 결혼한 지 몇 년 됐는데 애 없는 사람 임신됩니다, 이번 달에. 아셨어요? 이거 왜? 이거는 남녀가 합쳐서 잉태한다는 태자거든. 아셨죠?